안녕하세요. 나만의 개인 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개인 파산 면책 절차를 진행하시게 되면 우리가 전부 모든 금액을 면책 받으시고 한 번에 끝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 면책 절차 진행 중에 일부 재산이 발견이 되어서 이게 파산재단에 편입이 되어야 되는 재산이기 때문에 환수를 당하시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을 하는데요. 그 중에서 임대차 보증금, 이것은 어느 범위에서 환가 대상이 되고 그 환가라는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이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파산 면책 절차를 진행하다 보면 이렇게 일부 파산재단에 해당하는 재산들이 발견되셔서 환가 절차를 거치는 경우들이 상당수 있습니다. 제 사무실 진행하는 사건들 평균적으로 보면 한 20-30% 정도는 환가 대상 재산이 발견이 되셔서 환가 절차를 거치고 면책을 받게 되는데요. 이렇게 환가할 만한 재산이 발견이 되면 이 재산을 환가를 해야 되고 그리고 채권자들한테 배당까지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절차의 시간도 일반적인 다른 사건에 비해서 적게는 3, 4개월 이상, 많게는 1년 이상 이렇게 시간도 길어지고 절차가 복잡해지는 면도 있습니다. 그 재산들을 기본적으로 보면 제일 많으신 게 중고자동차, 그리고 보험, 환급금, 그 다음으로 임대차 보증금 이렇게 많으신 것 같아요. 물론 부동산이 있으셔서 부동산의 처분 절차를 거쳐야 되는 경우들도 종종 계시긴 합니다. 그 중에서 임대차 보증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임대차 보증금도 민사집행법 규정에 의해서 압류 금지가 되는 범위가 있죠. 이게 이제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보호하고 계신 소액 보증금입니다. 최우선 변제금에 해당되는 이 금액까지는 압류 금지 채권이기 때문에 파산재단에도 포함이 안 되고 빠지게 되어 있죠. 그게 서울 같은 경우는 3,700만 원까지 압류 금지 채권으로 되어 있죠. 근데 문제는 내가 이 압류 금지 채권의 범위를 초과해서 보증금액이 많으신 분들이 파산 신청을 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서울 같으면 3,700만 원을 넘어서 4천만 원, 5천만 원 이렇게 보증금을 갖고 계신 경우죠. 이럴 경우에는 원칙적으로는 압류금지 채권의 범위를 초과하는 그 해당 부분은 파산재단에 포함되는 재산이기 때문에 당연히 환수 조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민법 637조 규정을 보면 채무자가 파산을 한 경우에는 파산관재인 그리고 임대인 쪽에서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는 조항도 있습니다. 그래서 파산관재인께서 계약을 해지를 하고 압류금지 채권을 초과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임대인으로부터 보증금을 환수해서 이렇게 배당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무상에서는 이러한 방법보다는 그 파산관재인께서 면담하실 때 이렇게 압류금지 채권을 초과하는 보증금이 있으니 이것은 환수 대상입니다. 그러니 이 부분을 본인이 현금으로 마련이 가능하시면 언제까지 좀 법원에 임치계좌 입금을 해주시고 면책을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기도 하고요. 아니면 채무자 본인께서 알아서 이사를 좀 하시고 보증금을 줄여서 이사를 하시고 그 남는 차액분을 임치계좌 입금을 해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진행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 임대차 보증금이 있는 경우에 그것도 압류금지 채권의 범위를 초과해서 많은 보증금을 갖고 계신 경우에 파산 면책 절차에서 그게 일부 환수 대상이 될 수 있고 그 환수 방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개인 파산 면책 절차도 면책을 조사받고 진행하실 때 절차가 생각보다 많이 복잡합니다. 요구하시는 서류들도 전국 법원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되게 많이 요구하시고요. 관재인 면담도 한 번이 아니라 여러 차례 이렇게 다녀오셔야 되는 경우들도 생깁니다. 그리고 관재인 사무실도 워낙 업무가 많으시고 바쁘시다 보니까 면담을 갔는데도 정확하게 내가 자료를 제출했던 것들 미리 검토 못 하시고 좀 추가로 다시 반복돼서 요구하시는 경우들도 생기기도 하고요. 그러는데요. 이게 내가 가지고 있는 몇 천만 원, 몇 억이나 되는 재산들을, 채무를 일시에 탕감받는 제도이기 때문에 당연히 번거롭게 진행될 수 있고 복잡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서류가 복잡하고 절차가 복잡해서 포기하시는 분들은 사실 거의 없습니다. 간혹 가다가 너무 힘들어서 이거 자료 제출이 힘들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 설명해야 되는 의무, 자료를 제출해야 되는 의무는 채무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그 진행하시는 사무실과 상의하시고 서류는 어쩔 수 없이 채무자 본인들이 준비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거를 정리하고 상담드리고 조언을 드리는 것은 사무실에서 가능하죠. 이것을 법률적으로 검토받는 것이 아주 중요한 사항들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법률적인 검토는 김영룡 법무사에게 의뢰를 하시고 서류 준비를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잘 준비하셔서 면책 결정까지 다 받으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임대차 보증금 환수 범위와 그 환수 절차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김영룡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